삼재도 뚫고 밀고 나가는 그런 고집이 있다. 그리고 근면 성실이 거기에 플러스가 돼 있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이요, 그래서 잘 살 수밖에 없겠지.
맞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벼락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71년생 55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네.
일단 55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과거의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네. 이분들은 아마 잘 살아왔을 거예요. 누구보다도.
음,
이분들이 지금 돼지띠시잖아요.
맞아요.
돼지띠 분들이요, 굉장히 근면성실해요. 그래서 잘 살 수밖에 없겠지.
그쵸.
일단 딱 들었을 때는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너무 뭐라 그래야 되나, 많이 그리고 자기가 법이야. 내가 하는 게 맞아. 이게 유독 강한 사람들이에요. 고집이 또 강하고, 그리고 짠돌이 짠순이가 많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보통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비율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야. 제가 말씀드리는 건. 물론 별의별 사람 다 있죠. 근데 이분들이 올해 삼재가 들어왔어요.
아, 맞아요. 삼재.
그래서 삼재도 어지간하면 자기 고집으로도 뚫고 밀고 나가는 그런 고집이 있다. 그리고 근면 성실이 거기에 플러스가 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지간하면 걱정을 많이 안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예요. 돼지띠가. 그런데 그래도 삼재인 삼재란 말이에요. 그리고 돼지띠가 그렇게 좋은 삼재 아닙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또 악삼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이 좋지는 않아요. 이번에는 그냥 자기 혼자 스스로 이번엔 내가 최고이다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치료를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삼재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확인할 수가 없는 영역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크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삼재 정말 힘들었거든요.
힘들어요.
그래서 55 돼지띠 분들은 그 힘듦을 미리 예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이제 이번에 할머니가 그러죠. 제발 고집 부리지 말고, 제발 고집 부리지 말고 요번에만큼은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세요. 요번에 정말 중요한 삼재를 맞이를 했고요. 중요한 시기를 맞이했어요.
음,
그리고 반면에 운의 방위가 있어요.
음.
운의 방위가 뭐냐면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말아라 그러세요.
아, 경청의 태도를, 어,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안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잘 해야 된다고 말씀이 나가고, 삼재가, 자, 남자는 올해 운의 방위가 그렇게 들어오는 삼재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아, 남자 여자 다르니까.
나쁘진 않지만 내년부터 올 하반기 끝자락부터는 아마 이 삼재 바람이 훅 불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고, 운의 방위가 썩 나쁘지는 않지만 이게 3년이잖아, 삼재가. 근데 여자는 올해 지금 55세 여자는 몸수가 아프던가, 나랑 같이 함께 살던 식구가 식솔이 떨어져 나가던가, 이사수도 들어와 있고, 뭔가 이렇게 가족이 하나 나한테 이렇게 소중한 것을 잊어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들어와 있고요. 남녀 이별 이혼수 공망수가 들어와 있어요. 여자는. 그러면 남자도 그럴 수 있죠. 동갑자리를 만약에 같이 함께 산다면. 그래서 이분들은 반드시 삼재풀이를 꼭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동안 쌓았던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그동안 쌓아놨던 모든 게 반토막으로 이렇게 날 수가 있다. 요즘에 남녀가 헤어지면 반씩 줘야 된다며. 살아온 만큼 뭐 그게 법으로 되어 있다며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별 공망수가 들어온 사람이 많아요. 여자가 많이 흔들릴 걸로 보여요. 55세. 그 남자분들은 어지간해서는 흔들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할머니가 그러시는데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다 이놈들아. 그 소리가 나가니까 이번에만큼은 고집 세우지 말고 꼭 선생님들한테 돌다리 두들겨 보고 가시래요.
그쵸. 그냥 간단하게 마음 편하게.
예, 근데 이분들한테는 그거조차도 내가 왜 돈을 주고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럼 그것 또한 고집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고집 아집이 굉장히 세요. 이 돼지 분들이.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그래서 슬기롭게 잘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우리네는 무속인이니까 무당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나쁜 액운액사를 지금 그냥 삼재가 아니어도 풀고 홍수맥이라고 하고 넘어가는데, 그러지 않고 올해는 삼재가 들어와 있으니 안 좋은 삼재의 기운이 흐르니까 그 안 좋은 삼재 기운 액운액사를 소멸을 하고 가거라. 그런 차원에서 풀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최소 3가지에서 8가지를 겪고 가라는 게 삼재 팔란이랍니다. 몰라, 유독 지금 이분들한테 할머니가 그 얘기를 바짝 하세요. 그러니까 믿으려면 믿고 말란 마라. 그러세요. 몰라요. 그러세요. 왜냐면 이분들이 우리 같은 사람의 말도 잘 안 듣는 성향이 있대요. 특히 55세가 그래요. 고집 유독 센답니다.
그게 이제 뭐 55세 돼지띠 분들의 에게 뭐 나쁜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인생살이가 좋다라는 의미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니까.
아우, 암만요. 내가 비싼 밥 먹고 피디님하고 나하고 왜 이걸 하고 있어요. 그런 분들 참고하고 살아가라고 해주는 거잖아.
맞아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예, 그냥 제발 색안경만 끼지 마시고 할머니 주시는 말씀 제대로 잘 명심하시래요.
음.
네.
이렇게 2025년 을사년 55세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네.
끝으로 뭐 해주고 싶은 말이 따로 있을까요?
이렇게 정말 우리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한마디라도 더 소중한 말 해드리려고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머리 촉 딱 세우고 주시는 말씀 딱 전달을 다 하지는 못해요. 왜냐면 이 짧은 시간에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정말 성심성의껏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럴 거라고 믿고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참고를 정말 잘하셔서 잘 슬기롭게 나시길 바래요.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